이천이십삼 년 고일 모의고사 유월 삼십칠 번 순서 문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순서 문제 이 단락 미리 어, 순서를 얘기하면 주어진 문장 다음에 제일 처음에 이제 이제 C로 간다. C로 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B로 가고 마지막이 어, A로 가. A로. 어, 자, 그런데 일단 변형 문제는 선생님이 이제 순서 아니 문장 넣기 문제 이렇게 all these tasks 그 다음 but this work 바로 이 부분을 이용한 문장 넣기 가능하고 그 다음에 변형 문제로 어법에서 좀 볼 게 있어. 어법에서. 그래서 어법은 제일 마지막에 한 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십칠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니저들은 항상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. 어떤 방법이니? 생산성을 증가시킬 방법. 당연한 얘기겠지. 그런데 그 생산성은 이건 생산성 설명하는 거야. 바로 그 생산에 있어서의 어, 산출물 대 산출물 대 비용의 어, 비율입니다. 그러니까 비용과 생산 산출물의 비율, 그게 바로 생산성이라는 거지. 어? 그러니까 비용을 예를 들어서 뭐 백이라는 비용을 들였을 때 얼마나만큼의 생산성을 많은 생산을 만들어내는가, 산출량을 만들어내는가, 그게 바로 생산성이다 이 얘기야. 자, 그러면서 이제 애덤 스미스. 자, 애덤 스미스 밑에 이제 형용사구가 붙는다. 글을 썼던 애덤 스미스야. 언제? 제조 산업이 was new, 처음 등장했을 때 글을 적었던 그 애덤 스미스는 한 방법을 설명했습니다. 자, 관계사절이지. 이거는 그 관계 부사절로서 how 쓰면 안 된다. 자, 그래서 어떤 방법이냐? 생산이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어? 그런 방법. 그런데 그 방법은 뭐로 알려져 있다? 노동 분화. 그러니까 노동 분업으로 알려진 그러한 한 방법을 이제 설명을 했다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노동 분업이 무엇인지를 이제 설명하겠지. 그래서 처음으로 가는 게 C가 되는 거야. C. 그래서 대부분의 그 제조되어진 상품들, 그러니까 공산품을 만드는 것은 포함합니다. 뭐를? 몇 개의 다른 과정들을. 자, 과정 밑에 붙는 형용사구다. 어떤 과정? 다른 기술을 사용하는 그런 몇 개의 다른 과정들을 포함한다는 거야. 자, 그래서 스미스의 예는 이제 예시가 들어가는 거지. Was the manufacture. 핀의 제조였습니다. 핀의 제조. 그래서 그 다음에 콜론 해가지고 핀이 어떻게 제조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한다. 어, 철사가 is straightened, 펴지고 그 다음에 sharpened, 뾰족해지고 그리고 a head is put on, 머리 부분이 얹어집니다. 그리고 나서 그것이 어, 다듬어집니다. 이렇게 매끈하게 다듬는다는 거지. 자, 그런데 이제 그 다음 B로 가는 거야. 한 노동자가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런 게 단서잖아. 이 모든 일을 가리키는 게 뭐니? 바로 이거지. 어, 뭐 펴지고 날카로워지고 머리 얹어지고 그 다음에 어, 이제 세공되어지는 것. 이 모든 일을. 그리고 하루에 스무 개의 핀을 만듭니다.
그러니까 분업이 없었을 시대는 이렇다는 거야. 그런데 그러나 이 일이 이렇게 하루에 스무 핀 만드는 이 일이 can be divided, 나누어질 수 있었습니다. 그것의 어떤 separate, 분리된 과정으로. 자, 그 다음에 with 명사 이렇게 형용사가 오면 이거 사실 분사구문이다. With가 분사구문의 의미죠, 의미상의 주어 표시야. 그러니까 뭐냐면 a number of workers, 많은 노동자들 각각이 하나의 일을 수행하는 가운데 그러니까 그 분리된 과정으로 나누어질 수 있다. 이 얘기지. 이게 바로 분업이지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A라고 와서 각 노동자가 하나의 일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그 또는 그녀는 can work, 훨씬 더 빨리 일할 수 있습니다. 뭐 없이? 하나의 일에서 또 다른 일로 바꾸는 거 없이. 그러니까 뭐 핀으로 치면 뭐 철사를 다 이제 다듬다가 펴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날카롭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? 머리 얹이고 뭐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한 사람은 계속 철사만 펴고 있는 거지. 그지? 이제 열 명의 노동자들이 수천 개의 핀을 하루에 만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은 생산성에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입니다. 뭐로부터? 그들이 이전에 만들었을 이백 개로부터. 자, 한 명이 스무 개인데 열 명이니까 이백 개잖아. 그런데 거기에서 수천 개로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었다. 자, 이렇게 바로 그 노동 분업을 통한 생산성 증대를 설명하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단락도 변형 문제로 나온다. 그럼 뭐 일단 문장 넣기지. 문장 넣기 제일 좋은 문제는 바로 이 부분이야. But this work. 이 일이 어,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이 앞에 있는 문장도 당연히 문장 넣기 가능하다. 그래서 이 두 문장을 이용해서 문장 넣기 가능하다는 것. 그 다음에 이제 어법으로 볼 게 좀 있어. 그래서 어법은 어, 한 번 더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법 정리를 할 텐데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 문장 넣기도 괜찮지만 어법 문제 내기도 굉장히 좋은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which 관계사절이지. 이렇게 콤마 뒤에는 뭐다? that을 쓰면 안 된다. 그거 잘 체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애덤 스미스 해가지고 이렇게 ing 나오는데 이것도 형용사구야. 형용사구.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여기다가 wrote 이렇게 해버리는데 그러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형용사구고 이 문장의 그 동사는 describe가 되는 거다. 그리고 a way, 바로 방법 뒤에 뒤에 완벽한 문장이 왔지. 그래서 이게 관계부사 how 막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 how 못 쓰지. way하고 how하고 같이 못 쓰잖아. 그러니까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이렇게 how를 쓴다는 거. 물론 여기서 that은 생략도 가능하다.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잘 나오지. 이 known as가 어디 밑에 들려붙냐 하면 바로 way 밑에 들러붙는 거야. 그래서 이것도 뭐 knowing 하면 안 돼. 이게 생략되어 있는 게 이제 which 그러니까 was가 생략된 건 거니까 그래서 이게 알려져 있는 거니까 피피 와야 되고 그리고 known as까지 알아야 된다. 뭐뭐 as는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잖아. 틀리게 낼 것 같으면 known for, for는 뭐뭐 때문에 알려진다라고 되는 거니까 known as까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C로 넘어가서 여기서는 이제 또 종종 나오는 이제 어법 문제지. 이 문장의 주어는 동명사절이다. 문장이 주어다 보니까 이렇게 단수 취급을 해야 된다는 거. 근데 왜 시험에 낼 때 이 goods가 여기 s가 있다 보니까 이거 속으라고 보통 내는 것들 중에 하나야. 자, 그 다음 different processes 밑에 이거는 현재 분사가 형용사구가 수식을 한 거다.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와 수식하는 현재 분사의 관계는 주어 술어 관계가 돼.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이 다른 기술을 사용을 하는 거니까 능동에 ing가 온다는 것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a number of 있지. A number of는 a lot of의 뜻이야. 그러니까 수량 형용사지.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the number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뭐의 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이거 선생님 사실 분사구문이라고 했다. with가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 표시라고 했고 얘가 이제 압축이 된 거지. 그래서 이 많은 노동자들이 하나의 일을 수행을 하는 거니까 수동이 아니라 능동이니까 이렇게 ing가 왔다는 거. 그 다음에 A로 넘어가서 이렇게 비교급 강조부사 much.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여기다가 이제 very를 쓰겠지. very는 비교급 강조부사가 아니니까. 비교급 강조부사는 알지? 내가 쓰진 않을게. much, even, still, far, by far, a lot 이 부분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이백 개 밑에 관계사절이 들러붙었는데 이렇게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왔지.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왔다는 거는 이거는 선시제거든. 더 앞선 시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예전에 만들었던 이백 개보다도가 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선시제인 have pp 형태가 온다는 거. 물론 이거는 그렇게 뭐 많이 내지는 않을 거야. 어쨌든 뭐 어법에 있어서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요 정도만 확실하게 정리해 둔다면 충분히 잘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삼십칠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